이차함수 넓이 공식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접선하고 이차함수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에요. 자, 이 케이스는 어떻게 넓이를 구하냐면 따로 공식을 외울 거는 아닌 것 같고 두 함수를 뺀 새로운 함수를 통해서 계산을 합니다. 두 함수를 뺄 거야. 그러면 이 지점에서 함수값이 똑같기 때문에 이 차이 함수에서 이 함수값은 영이 돼요. 다시 이 차에서 일 차를 빼기 때문에 이 새로운 함수를 에이치엑스라고 놨을 때 이 차 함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차이 함수 지난번에 계속 얘기했지만 요 뺐을 때 함수값 차이가 요 막대기들이 똑같기 때문에 요 넓이가 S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 알파, 베타, 에이치엑스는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것 같아. 그러면 자, 넓이는 자, 요 넓이 자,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자, 적분을 해서 알파, 베타를 대입하면 삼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이 되겠네요. 이렇게 적분을 통해서 구해도 되고, 아니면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이 이차함수 조각 비율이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자, 여기가 베타 빼기 알파, 베타 빼기 알파를 대입하면 요 직사각형 넓이가 나올 건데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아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, 우리가 이차함수 넓이 공식을 어, 외웠던 그 육분의 절대값 있잖아요. 그쪽도 케이스가 세 개가 있잖아요. 세 개, 네 개? 아무튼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접할 때가 있겠다는 얘기예요. 얘는 부가 양수, 이 친구는 부가 음수. 그러면 이 넓이를 구하라고 했을 때 만약에 이 접점을 알파, 여기를 베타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차이 함수를 통해서 구하면 되겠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이 두 함수를 뺀 새로운 함수, 여기서 함수값이 똑같기 때문에 접하는 상황이 돼. 그래서 얘를 에이치엑스라고 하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고 쓸 수 있고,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이 알파 베타가 되고, 다시 차이함수의 원리에 의해서 이 부분 넓이 여전히 똑같다는 얘기야. 그러면 아까 이쪽에서 계산을 했으니 당연히 얘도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, 주의사항은 뭐냐면, 아, 여기 잘못 썼네요. 미안. 얘는 A라고 쓰면 안 되고 이 두 이차 함수를 뺐으니 얘는 A 빼기 A prime이라고 써야 되네. 미안해. 음. 이렇게 써서 자, 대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. 다시 이차 함수끼리 빼면 아까는 일 차, 이 차에서 일 차를 뺐으니 이 차의 계수가 똑같은데 얘는 이 차에서 이 차를 뺐으니 이 차의 계수가 달라진다는 얘기죠. 조심해야 돼. 그죠? 어, 조심해야 돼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상황. 자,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얘를 베타라고 했을 때 마찬가지로 F에서 얘를 F라고 쓸게요. F에서 G를 빼면 그래프가 여기 함수값이 같으니 똑같은 상황이 계속 되는 거고, 그러면 요 넓이가 S가 된다 이런 얘기죠. 이 친구 에이치엑스라고 쓸 건데 최고차항 계수 조심해야 된다고. 그래서 자, A 빼기 A prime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면 이 넓이는 삼분의 절대값 A 빼기 A prime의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. 자, 요 넓이 공식을 이용해서 지난 시간에 어, 증명했던 이 대 일 그 부분 넓이를 증명을 하고, 그 다음에 접선, 공통 접선인 경우에 넓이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지난 시간에 어, 살펴봤던 이 대 일 그 넓이를 식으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어차피 이 넓이는 알 거니까 이 넓이만 구하면 되는데 아까 설명했던 방식으로 구할 겁니다. 무슨 얘기냐면 이 교점에서 y축의 평행인 직선을 그어 우리는 요 점은 중점이란 사실을 알고 있어. 그죠? 그러면 요 넓이하고 요 넓이 두 개를 더하면 되니까, 자, 분모가 삼이었죠. 이 친구는 삼분의 절대값 A에, 자, 여기 중점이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, 얘에서 얘를 뺄 거야.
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쪽 넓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두 값을 더하게 되면 넓이가 되잖아요. 자, 분모가 이야. 그러면 팔, 삼, 이십사. 여기가 지금 분모가 이니까 세제곱이니까 팔. 마찬가지로 분모가 이십사. 따라서 이 두 넓이를 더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육분의 구, 얘는 십이분의니까 이 대 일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공통접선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들이 있어요. 그때 우리는 포물선의 닮음으로 이 공통접선을 빠르게 구할 수가 있는데, 만약에 포물선 닮음 모르는 친구는 그 포물선 닮음 편을 보시면 됩니다. 자, 두 함수를 뺀 새로운 함수를 그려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 y값, 그러니까 이게 x제곱의, x제곱의 계수가 똑같은 상황이야. 두 함수를 뺄 거야. 최고차의 계수가 에이에이 똑같기 때문에 이 둘 폭은 완벽하게 똑같죠. 그러면 요 점은 중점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넓이 그리고 요 넓이를 아까처럼 구할 거니까 딱 보니까 분모 삼이고 얘에서 얘 빼서 세제곱, 얘에서 얘 빼서 세제곱, 그러니까 얘랑 똑같네요. 그쵸? 그래서 요 친구 마찬가지로 넓이가 얘가 되는 겁니다. 굳이 외우려고 하지 말고 우리는 이 정도는 그림으로 그려서 머릿속에서 뭐 생각을 해도 이 정도는 이끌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 친구들 이차함수 어, 적분 공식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. 다음번 영상은 삼 차 함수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